자, 어떤 종목의 저점을 잡으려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단기적인 방법도 있고 또 장기적인 전략도 있을 거예요. 근데 단기적인 부분은 너무 빠르고 좀 기술적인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려우니까 장기적인 관점으로, 그러니까 뭐 한 달에서 3달 정도 보유하는 그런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몇 번 얘기를 했던 건데 종목이 이렇게 하염없이 막 밑으로 갈 때가 있어요. 이러면 좀 답답하죠. 근데 우리가 사지 않았던 관점으로 보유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에 먼저 첫 번째는 이유를 찾아야 돼요. 얘가 왜 떨어질까? 근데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업종의 좀 불황이에요. 업종이 좀 약해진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얼마 전까지 금리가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규모가 좀 작으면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투자 설비가 줄어들 것이라는 그런 압박 때문에 하락하는 업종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IT 업종들이 좀 좋지가 않았죠. 보안주나 게임주나 뭐 결제 관련 섹터가 좋지를 않았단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좋지 않았다가 이런 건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업종이 다음 분기부터 좋아진다, 좀 올해는 괜찮다, 이렇게 애널리스트들이 뭐 작성한 거라든지 증권사 뭐 리포트라든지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건 구하는 게 너무 어렵지 않아요. 그냥 섹터 업종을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이 업종 섹터가 매출이 다시 늘어날 거야, 영업이익이 개선될 거야, 그러한 기사와 전망이 있다면 바닥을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전제가 뭐예요? 떨어지고 있었어야 돼요. 떨어지고 있어야 바닥을 찍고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떨어지고 있을 때 매출이 안 좋고 영업이익이 안 좋으면 진짜 손절을 해요. 사람들이. 야, 이거 안 좋다, 이 회사 전망이 좀 어둡다, 진짜 손절 나간단 말이에요. 손절을 했으니까 다음에 세력이 받아서 올리겠죠. 그리고 회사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매출이 계속 안 나오는데 계속 죽을 수는 없어요. 뭔가 개선을 하든지 아니면 또 시기가 예를 들면은 이제 국제적인 어떤 트렌드가 있잖아요. 전기차를 막 몰아준다든지 그러한 좀 흐름에 또 맞춰서 가게 된다면 그 업종에 따른 수혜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전기 섹터도 섹터에 따른 업황 호재를 맞이한 거죠. 그래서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지지선 부근 또는 이제 관심 없을 때 찍다가 업황이 확 좋아졌기 때문에 AI 전력 수요 때문에 이렇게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뿐만이 아니죠. 자, LG 생활건강 역시도 이제 화장품 섹터가 계속적으로 죽고 있었어요. 얘뿐만이 아니라 화장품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관심을 좀 받기 시작하면서 차트들이 거의 반등에 성공했단 말이죠. 아모레 퍼시픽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오른 편에 속하고요, 사실. 그러니까 이게 업종에 따른 그런 호재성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직 반영을 안 한 섹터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에 이제 게임 섹터는 제가 검색해 보니까 한 올해 말 정도부터 좀 전체적으로 괜찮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분석 기사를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할 건 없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게임 업종이 네오위즈뿐만이 아니라 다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름대로 기술 반등도 조금 나오는 이런 모습도 있고, 크래프톤은 이제 게임 업종 중에서 가장 매출이 좀 괜찮기 때문에 상승폭이 그나마 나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하락할 때는 명분이 있어야겠죠. 분명히 악재가 있어서 매출이 안 좋아질 거야 하면서 하락한 종목 위주로 먼저 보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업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치와 실제적인 기사들, 그리고 회사들의 매출 개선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반등을 하게 됩니다. 악재가 어떻게 된 거예요? 사라지게 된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제자리를 찾아오는 효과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보통 투자를 하실 때는요, 가능하시면 여러분께서 섹터에 포함된 주식을 투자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세력들이 섹터를 통으로 관리를 하거든요. 섹터에 포함되지 않은 개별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아주 좀 특이한 재료를 얻는 것이 아니면, 예를 들면 CCS의 초전도체 이런 재료가 아니면 오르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장 일단은 보장된 매매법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면 이 섹터의 호재에 따라 투자를 하는 거, 이게 제 경험상 가장 좀 괜찮은 매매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치면서 이제 이렇게 섹터를 보시면서 또 이런 지지선 같은 경우도 있죠. 그래서 어디가 저점인지 싸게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지선 매매는 아주 기본적인 매매가 되기 때문에 지지선을 설령 이렇게 이탈한다 할지라도요, 이 회사가 업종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다시 이렇게 회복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사도 뭐 나쁘진 않겠죠. 해운 쪽도 요즘에 운임 가격 오른다고 해서 주가가 반영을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럼 이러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반영이 되면 주가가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광고 좀 할게요. 얼마 전에 무료로 강의를 진행했잖아요. 반응이 좋아서 한 번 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유료로 진행한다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만큼 내용이 더 좋겠죠. 와조 인사이트에 오시면요, 제가 댓글에 링크를 주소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여기 보이시는 강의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6월 30일 라이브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강의는 아마 2시간 정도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셔서 또 유익하게 재밌게 배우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